일단 설레드 먼저 할게요. 또 이러네. 설레드 먼저 하고 두 번째 캠프로 이제 카직스랑 똑같이 먹어주면 돼요. 얘 이제 저기 있겠지? 슈퍼 봤지? W 찍고 평타 쳐 뭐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는. 이렇게 쉽게. 그렇지. 와, 그냥 타이밍 좋았다. 이거 먹고 2렙 때 이 찍는 이유는 맞아. 바위게 때문에 이 찍는 거야. 지금은 초반에 바위게가 엄청 중요해서 버프 뺏기는 거만큼 바위게 뺏기는 게 타격이 커가지고 무조건 이 찍어야 돼. top 솔킬 따인다고?
이거 체크까지만 해주고. 바로 나오네. 나이스. 뭐라고 하는 말이지? 저거 베트남어 같은데 해석 좀 해주실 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응주 어서 오고. 일단 집 가서 강타 빨간 색깔 롱 소드 2개, 신발 하나 사올게요. 제이스는 근데 갱만 안 당하면 라인전 자체는 세, 제이스가. 근데 갱 당하면 문제지. 그 다음에 심지어 처음에 잭스 플래시 없이 시작했는데 라인전은 엄청 세, 제이스가. 다 없네. 이거지. 잠깐만. 아, 사이온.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게 치속의 장점이야. 봤지 방금. 공속이 확 빨라져요, 치속이 평타 한 대 치면은. 아, 아쉽다. 치속 효과가 이제 챔피언한테 스킬이나 평타로 피해를 주면은 1.5초 후부터 이제 레벨에 따라서 공속 증가가 있어요. 감전이나 칼날비는 이제 3타 딜인데 치속은 이제 지속 딜. 그것 때문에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좋아 좋아. 녹턴 밴은 한참 전부터 나왔지. 지금 챌린저에서 마찰큐에서 밴율 1위가 일단 녹턴이야. 정글. 대회 기준에서도 1등이 녹턴이고.
안녕하세요.
아, 1100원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일단 대회에서 맨날 나온다는 거 자체가 말 다 한 거지 뭐. 이거 사이온 그냥 잡죠. 최소 플래시예요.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웨인이 이렇게 top 가면 블루 내가 먹지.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전판 이렇게 잘했는데 전판 진 게 제일 억울하다 진짜 나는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그 다음에 초반 바다용은 쓸모 없더라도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방송 처음 오신 분들 구독과 영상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은 진짜 진짜 감사하겠습니다. 쿨감, 아, 이 판은 95% 안 돼. 90%까지밖에 안 돼. 최대 쿨감이 이제 40%에서 이제 침착으로 5kill 관여하면은 중첩이 되거든. 침착. 궁극의 사냥꾼을 안 들었어 이번 판. 그래, 정환이 어서오고. 터진 것까지는 아니고 전판도 이런 상황에서 역전당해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pentakill까지는 할 필요 없어. 침착은 어시만 해도 침착 터지는 거여서 한타 때 5kill 다 관여할 수 있잖아. 펜타까지 필요 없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킬 관여만 하면 되니까.
아니요, 궁극의 사냥꾼에서 이제 기민함으로 바꿨어요, 이 판은. 잠깐만. 아, 나오구나. 나이트봇 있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그러니까 바위게 싸움할 때 기민함하고 물리를 걷는 자 이게 엄청 좋더라고요. 무겁고 차이가. 신발은 나 사고 싶을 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집 가서 일단 용사 하나 사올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아, 템 애매한데. 보통 잘 컸을 땐 이제 어차피 강타, 이 빨간 색깔 강타 쓰려고 이제 사브르 가는 거여서 잘 컸을 땐 그냥 바로 정수약탈자 가도 되겠다. 이제 집 가서 망치 하나, BF 하나 사올게요. 그 다음에 기민함하고 물리를 걷는 자 있으면은 그 바위게 싸움할 때가 되게 좋아요. 공격력 증가 그 버프가 커가지고. 그래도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중에 구독하고 영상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많이 계시겠지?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전장의 지배자.
구독, 좋아요 감사해요. 히드라 좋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썰은 나오겠다. 나는 항상 이렇게 얘기해. 초보자분들은 감전, 어느 정도 숙련도가 좋다. 그럼 이제 치속.
숙련도 차이인 것 같아. 아, 뭐야. W 썼는데? 아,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W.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정수약탈자 하나 사올게요. 아니, 마스터는 아니고 이 아이디가 내가 엊그제 다이아 5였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다이아 2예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났다. 수고하셨습니다.
승리.